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3일간 각국 중앙은행 수장들이 모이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연준의 파월 의장이 통화정책 방향에 관해 작년과 같은 파격 발언을 이어갈지를 두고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작년 잭슨홀 연설에서 인플레이션 파이터로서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고 강조하며 짧은 연설 동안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무려 45차례 언급하면서 큰 하락을 겪었지만 올해는 그나마 다행인 것이 경제 상황과 금융시장 여건이 달라져 파월 의장이 작년처럼 파격 메시지를 낼 가능성이 적다는 게 암호화폐 시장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일주일 사이에 두 자릿수 비율로 하락했으며 상승하기는커녕 계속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번 주는 여러 주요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봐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파트너십과 함께 SEC와 강력하게 싸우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현재 가격과 전망에 대한 차트 분석, 두 번째, 리플이 새로운 파트너십으로 인해 5달러까지 상승 촉진할 것이라는 소식, 세 번째, 싱가포르 국제은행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 리플과의 신규 회의를 마쳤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차트 분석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일봉 차트를 먼저 살펴보자면 리플은 현재 전일 대비했을 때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들로 봤을 때 리플은 계속해서 장기적 추세 약세 기간을 벗어나고 그래도 조금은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일부 낙폭은 나오고 있지만 장기간 하락 채널은 조금씩 벗어나면서 반등에 대한 가능성은 조금씩 다시 살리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리플은 과거의 리플과 현재의 리플의 수준 자체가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무슨 차이냐면 5,000원, 2,500원, 지금은 얼마죠? 717원대에 머물고 있죠. 과거의 가격과 비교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리플은 단기적인 시점이 아닌 길게 바라보시며 크게 먹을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 지금의 시장 분위기는 어떻죠? 반등하기는커녕 계속된 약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이 무엇이냐? 지금 시장이 주는 기회를 잘 살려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쟁점입니다. 리플은 과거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보여줬지만 그에 반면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떨어졌죠.
하지만 최근에 보여줬던 SEC와의 소송 중 일부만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던 리플이고, 앞으로 소송을 비롯한 리플에게 날개를 달아줄 호재들 또한 차고 넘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 리플의 가격인 5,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가격까지 가는 과정에서 여러 등락폭이 난무하겠지만 리플을 조금이라도 담아보시거나 알아보신 분들이라면 리플의 미래가 얼마나 짱짱한지, 그리고 지금의 가격이 얼마나 큰 기회인지 분명 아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 가격에 안주하지 마시고 미래에 다가올 호황을 미리 준비하시는 마음으로 있으신다면 지금보다 조금은 더 마음이 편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해드리는 정보를 잘 참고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란다는 말씀을 끝으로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국제결제를 위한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5달러까지 상승할 전망이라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원활한 국경 간 거래를 촉진하기 위해 XRP를 활용하는 선도적인 블록체인 회사인 리플은 지난 2년 동안 암호화폐 하락장에서 가장 큰 승자 중 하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XRP는 자금이 풍부한 투자자를 끌어모았고, 보다 분산된 금융 생태계 개발자들은 프로젝트 확장을 위해 XRP 레저를 선택했습니다. 이어서 리플은 최근 개발 및 연구를 촉진하기 위해 국제결제은행, 결제 및 시장 인프라를 위한 태스크포스의 공식 파트너로 언급되었으며, 특히 BIS는 이미 상호 운용 가능한 CBDC를 개발하기 위해 영국 은행을 포함한 전 세계 여러 중앙은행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리플과 BIS의 전략적인 파트너십은 CBDC 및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XRP의 존재를 크게 검증하고 있으며, BIS 태스크포스는 여러 통화에 걸쳐 국경 간 지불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결제 산업의 가장 중요한 표준 설정 기관 중 하나인 BIS는 리플의 기술 및 솔루션에 대한 중요한 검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리플이 SEC에 대한 주요 법적 승인을 거둔 직후에 이루어졌으며, 판사가 XRP 교환 또는 소매 거래에서 판매될 때 보안이 아님을 확인시켜주면서 맺은 협력이고, 국경 간 결제 시장에서 계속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리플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선택을 받은과 동시에 5달러까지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감과 동시에 향후 국경 간 결제 시장은 정말이지 리플이 독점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싱가포르 규제 당국이 스테이블코인 규제에 관해 리플과 서클에게 새로운 의견을 구하고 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싱가포르 통화청은 도시국가의 스테이블코인 및 관련 활동에 대해 제한된 규제 접근 방식에 대한 업계 피드백을 구하는 협의 문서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주요 암호화폐 회사인 리플과 서클은 규제 범위, 스테이블코인 발행 요구 사항, 예비자산, 환매 정책 및 시스템적 위험 관리와 같은 주요 문제에 대한 견해를 제공하면서 협의에 대한 자세한 답변 제출했습니다.
마스는 싱가포르에서 발행된 당일 통화 고정 스테이블 코인에 초점을 맞춘 규정을 도입하는 동시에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자산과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 규칙에 따라 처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에 리플은 초기에 싱가포르에서 발행된 소프트웨어를 규제하는 데 초점을 맞추려는 마스의 의도를 지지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싱가포르 외부의 소프트웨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전히 시스템적으로 중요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마스가 혁신을 활성화하는 동시에 위험을 해결하기 위한 규정을 채택할 것으로 보이며 건전한 보호를 위해 리플과 서클의 자본 완충 장치와 활동을 제한한 마스지만 리플과 서클 측에서 은행이 발행한 토큰화된 예금이 완전히 예약된 토큰화된 현금보다 더 엄격한 요구사항을 보장한다고 주장하며 싱가포르 내에서 시스템적 위험을 초래할 만큼 충분히 커질 수 있다는 점을 기대하며 싱가포르에서의 리플이 어떤 발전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의 미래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에 안주하지 마시고 과거의 가격인 5,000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차트 분석. 두 번째, 리플이 국제결제를 위한 글로벌 은행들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5달러까지 상승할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 세 번째, 싱가포르에서 리플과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위해 새로운 회의를 걸친 의견이 나왔으며 싱가포르에서의 리플의 발전이 큰 기대가 되고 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